대구시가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와 고용 창출을 위해 조야 동명 광역도로 건설 이공구 공사에 지역업체 참여 비율을 대폭 확대합니다. 대구시는 이월 육일 시청 산격청사에서 금호건설과 대한전문건설협회 대구시회와 함께 하도급 지역 참여 확대를 위한 삼 자 상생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금호건설은 지역 전문건설업체 하도급 참여는 물론 자재와 장비, 인력 활용 비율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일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행정 지원과 현장 애로사항 해소를 맡고 대한전문건설협회 대구시회는 지역 우수 전문건설업체 정보를 제공하는 등 상호 협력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대구시는 이번 협약이 공공사업에서 지역업체 참여를 선도적으로 확대하는 계기가 되어 향후 민간 건설 사업까지 지역 발주 확대를 이끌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조야 동명 광역도로는 대구와 군위, 안동을 잇는 광역교통망 개선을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단계적으로 조성될 예정이며 이공구 공사는 오는 삼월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